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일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자, 이제 이천십칠 년도 다 지나가고 이제 이천십팔 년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내일 이천십구 년 데뷔하는 학생들 이제 개강이라 이제 집에서 열심히 또 이제 개강 준비하다가 또 이제 기존 학생들도 멀리할 수 없지. 당연히 너희들 끝까지 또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내일 또 세종대 마감이야. 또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세종대 원서 팁 드리려고 동영상 제작하려 학원에 왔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세종대학교. 자, 이번에 정말로 고맙게 일반 편입 정말로 많이 뽑아줍니다. 이백십일 명, 그리고 학사 편입 마흔여섯 명 뽑도록 하고요. 원서 마감 내일 일월 이일 화요일 날이고요. 필기시험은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일월 육일 토요일 날 필기시험인데 너희들이 시간은 반드시 확실히 확인해달라고 했어. 그래서 세종대가 이제 오후에 시험을 본다고 해. 오후에 시험을 본다고 하니까 일단은 이날 겹쳐지는 학교가 상당히 많어. 그래서 진짜 어느 정도 이상의 그래도 합격을 좀 바라는 학생들은 일월 육일 날 일단 승부를 봐야 된다. 또 되게 많이 겹쳐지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실력자들은 무조건 이화여대로 몰릴 수밖에 없어. 여학생들은. 그지? 여학생들이 과연 이대를 포기하고 실력자들이 세종대를 쓸까? 그럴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면 이화여대 실력자는 다 빠질 거야. 그럼 이제 오후 시험을 봐봐. 그런데 이제 여학생들 중에서 이제 불안한 학생들은 또 세종대도 못 써. 왜냐면 점수가 좀 안 나오는 학생들은 어쩔 수 없지. 또 어디 있을 것 같아? 당연히 동덕여대 쓰겠지. 그리고 이제 세종대가 또 몇 시야? 오후 시험이야. 그러니까 오후에 이렇게 세 개나 겹치네? 어, 그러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여학생들 실력자들은 이화여대로 빠질 거고 웬만큼 불안한 또 성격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동덕여대로 빠질 거야. 그래서 세종대 오후에 보는 이 필기시험은 남학생들한테는 정말로 기회야. 왜냐면 세종대가 뭐 좀 요새 들어서 뭐 많이 안 좋아졌다 안 좋았다 한다 하더라도 결국 서, 서울 중위권 학교 대표 중에 대표 학교 중에 하나거든. 어, 그래서 일단 남학생들이 이대 반대 승부를 봐야 되고, 그래서 오전에 숭실대, 이번에 오전에 숭실대는 이제 또 운이 좋지. 왜? 숙명여대랑 또 겹칩니다. 그래서 오전에 숙명여대 오전, 여학생들 실력자들은 숙명여대 절대 포기 못한다. 그래서 이게 또 겹치기 때문에 남학생들은 이날 앞에 동영상도 얘기했지만 오전에 숭실대, 오후에 세종대, 이날 진짜 승부를 봐야 되고, 여학생들 중에서 실력 있는 학생들은 이대 숙대를 둘 다 다 쓰게 될 거야. 근데 숙대가 생각보다 인원을 되게 조금 뽑기 때문에 이대에서 승부를 보려고 할 거야. 음, 그렇게 되면은 결국 세종대 같은 경우는 되게 뭔가 또 숭실대 같은 경우는 숭실대가 많이 안 뽑아. 음, 그래서 이날은 일단 우리의 첫 번째 목표는 세종대가 돼야 되는 거고, 세종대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총 육십 문제를 내거든. 육십 문항. 그리고 세종대가 편입에서 인기가 없는 이유가 있지. 왜? 기출문제를 공개를 안 해. 근데 정말로 고맙게 이번 이천십칠 년도 걸 기출문제를 공개를 해줬어. 어, 그래서 육십 문항 중에 문법 문제가 몇 문제냐면 스물네 문제거든. 음.
문법이 스물네 문제가 나오는데 내 말 한 번만 잘 들어. 자, 일단은 전체 편입학원에서 지금 문법에 대한 정답을 공개를 안 해서 그냥 저 개인적으로, 저스틴 혼자 개인적으로만 나만 진짜 유일하게 또 문제를 풀어놨어. 어, 그래서 문제를 풀어서 이 문법 다른 파트는 뭐 안 하고 문법 스물네 문제에 대한 정답을 내가 갖고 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내 답입니다. 그래서 이 정답을 나도 그냥 올리고 싶진 않아. 내 지적 재산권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메일로 나에게 신청을 한 학생들, 선생님 저 이름, 연락처 누구누구입니다. 세종대 문법 스물네 문제 정답이 필요합니다. 그럼 내가 문, 그 이메일로 그날 당일날 연락 오는 당일날 내에는 내가 무조건 답메일을 줄 거야. 그래서 문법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는 뭐 정답이 어떻게 어떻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줄 거고, 그리고 또 기출문제도 저스틴 학습 자료실에 이미 다 올려놨어. 내 공지사항에도 공지를 했었고, 이렇게 해서 오늘도 문자가 좀 많이 왔었는데 아직 내가 지금 해결을 다 못했는데 이따가 이제 요거 찍고 업무 할 거 하고 오늘 안에 오늘까지 보낸 학생 내가 이메일 또 다 보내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또 문법이 많은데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문법 스물네 문제가 나도 문제를 너희들처럼 풀어보잖아. 솔직히 말해서 한 네 문제 정도는 그래 버릴게. 네 문제 조금 까다로운데 스무 문제가 정말 쉬워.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아예 문법 공부를 거의 안 했던 학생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편입 공부는 학생들이 기존의 공부를 안 해봤고 정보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자기가 그냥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 공부하니까 문제야. 특히 독학하는 학생들, 인강 들으면서 공부하는 학생들, 자기만의 고집대로 공부하거든. 그렇게 하면 다 망한다. 그래서 나랑 함께 저스틴과 형강이나 인강으로 함께 그래도 어느 정도 커리를 따라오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세종대 문법 문제 보면은 막상 정답 딱 보면은 와, 이거 생각보다 쉽다라는 생각이 들 거야. 어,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점수를 공부를 하고 공부를 안 한 학생과 차이가 확 벌어져. 그러니까 결국 세종대는 진짜 문법 싸움이야. 음, 그렇게 해서 기존에 좀 문법을 그래도 잘하는 건 아닌데 내가 그래도 일 년 동안 내 나름대로는 문법 열심히 했다. 세종대 이거 스물네 문제 거의 다 맞을 수 있어. 왜냐면 난이도 자체가 작년하고, 그러니까 올해 일월과 지금 이 시험 보는 것과 내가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있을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 세종대는 진짜 성실하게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이번에 정말 기회가 될 거야. 또 일반 편입도 많이 뽑기 때문에. 음. 그렇게 해서 하고 이번에 지금 내가 이거 특강도 하지. 음, 그래서 이번에 또 시험 문법 비중이 큰 학교들 이따 뭐 따로 동영상이지만 홍익대랑 아주대랑 세종대 대비해서 음, 그래서 일월 삼일 수요일 날은 노원 캠퍼스에서 십오 시 삼십 분부터 특강 진행되고, 그리고 일월 사일 목요일은 강남 캠퍼스에서, 교대 아니야, 이제 강남이야. 강남 캠퍼스 구 층입니다. 그 건물. 그래서 십사 시부터 진행이 되니까, 그래서 특히 홍익대 사십 문제 중에 문법 여덟 문제, 아홉 문제 나오고, 그리고 아주대 내가 공지 잘못 올렸는데 스물다섯 문제 중에 스물다섯 문제 중에 문법이 열 문제다. 스물다섯 문제 중에 문법이 열 문제면 비중 상당히 크거든. 그리고 세종대는 지금 얘기했듯이 육십 문항 중에 스물네 문제. 그렇게 해서 진짜 이번 주는 문법을 그래도 나름대로 공부했던 학생들은 가능성 정말 많이 뛸 거고, 특히 아주대, 세종대 여기서는 반드시 붙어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홍익대는 높아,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주대, 세종대는 내가 항상 얘기하는 그 중위권 학교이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 진짜 너희들 대부분 승부나. 왜냐면 이걸 붙고 안 붙고에 따라서 이제 남은 시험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붙어야 돼, 둘 중에 하나는. 음. 그렇게 해서 이번에 특강 진행되니까 일단 노원 학생들이나 뭐 교대 기존에 있던 학생들은 그냥 곧장 그 다, 당일날 전날까지만 해서 특강 전에만 신청하시면 되고, 외부생들은 내가 명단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에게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내 공지사항에 다 올려놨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신청하시면 제가 문자를 쏴줄 겁니다. 어, 어, 무슨 학생 신청 예약되었습니다. 뭐 특강 당일날 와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번 주 수요일날은 노원에서 수업을 하고, 그리고 일월 사일 목요일날은 강남에서 수업하니까 이 특강 정말로 많이 도움 될 거고, 앞에서 뭐 단대 특강도 했고 가천대 경기대 특강도 했지만 뭐 특강 들은 사람도 알겠지만 진짜 내가 말한 부분들이 그대로 시험에 나온다는 거 딱 인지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 목소리 머릿속에 딱 박아주기 위해서 하는 특강이니까 특히 이번 특강도 정말 많이 도움 될 테니까, 특히 비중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번 특강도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세종대학교 반드시 노려볼 수 있어. 그래서 여학생들 이대 시험 본 학생들 이대 잘 보시고, 또 동덕여대 시험 본 학생들 동덕여대 잘 보시고, 그렇게 해서 세종대 본 학생들은 특히 남학생들한테 정말로 큰 기회. 여학생들은 좀 안타까워. 왜냐면 이게 동덕여대나 이화여대 보면 이 학교가 그냥 날아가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지금 인원도 많이 있고 이거는 막 반드시 붙어야 되는 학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하여튼 그런 것도 전략적으로 하시면 되고, 하여튼 이미 지금 거의 다 원서를 쓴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가, 가, 제, 계속 얘기하지만 불안하면 불안한 마음 갖지 마라. 일단 뭐라고 그랬어? 지금 몇만 원 아낄 때가 아니야. 우리 인생이 달려있어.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그냥 다 써놓고 최종 경쟁력을 딱 봐서 판단해서 시험 보러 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뭐 이미 자기가 결정해서 했는데 아 이거 쓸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은 진짜 가능하면 세종대는 꼭 쓰세요. 알겠지? 진짜 너희들이 분명히 뚫을 수 있는 학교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 자, 인문계 뭐 지금 이걸 목표로 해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도 있지. 탑이죠, 세종대. 다 알지 뭐. 그래서 이 점 이 등급으로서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부, 여기가 이제 가장 높은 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점 오 등급으로 뭐 법, 경제, 통상, 뭐 행정, 경영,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점 칠 등급 구-, 국제학부, 교육학과, 국어국문, 역사학과 이렇게 들어가고, 인문계. 자연계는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 그래도 그래도 이 등급 안에 들어가. 삼 등급 대부분 포함되지만, 그래서 정보보호학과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학과, 그 다음에 컴퓨터공학부터 해서 쭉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갑니다. 삼 점 이 등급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연계 같은 경우 세종대가 많이 떨어졌지. 학교 지금 뭐 평가에서 계속 밀리다 보니까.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느 정도 위치를 하고 지금 너가 다니는 학교보다는 좋아.
어, 그러니까 우리가 세종대를 뭐 이 학교는 별로다 헛소리하지 마. 이상한 얘기 하지 말고 반드시 우리가 합격해야만 하고 우리가 분명히 또 합격할 수 있는 학교니까 쉽게 접지 말고 세종대는 쓸까 말까 고민하는 학생들은 무조건 쓰시기 바라고요. 특히 여학생들 이화여대 쓰는 학생들은 마음 편하게 딱 이대 집중해서 공부하시면 되고, 불안한 학생들은 동덕여대 썼지 동덕여대 합격하시면 되고, 남학생들은 뭐 어쩔 수 없잖아. 당연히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세종대는 남학생들끼리 박 터질 거고, 좀 머리 좀 돌아가는 여학생들은 아, 현실적으로 이대 못 가. 내가 학원에서 공부하는 거하고 또 아, 동덕여대 아, 그럴 바에는 세종대 한번 뚫어볼까? 이렇게 도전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래서 뭐 그거는 뭐 본인 차이니까 그렇게 해서 정보 제공해 드렸으니까 잘해서 세종대학교는 반드시 합격하게끔 진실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월 일일 음, 그래서 세종대 내일 원서 마감이기 때문에 말씀 좀 드렸습니다. 요거 참고해서 원서 못 쓴 사람들은 꼭 쓰시면 되고요. 고민했던 사람들도 꼭 쓰시면 되고, 계속 얘기하지만 편입은 최대한 많이 쓰고 여러 개 학교 합격하고 그리고 그 중에서 너가 가장 가고 싶은 학교 골라가는 요 컨셉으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최선 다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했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제가 필요한 정보 일월 달에도 계속 올려줄 겁니다. 특히 시험 바로 직전 동영상 있지, 그런 것들 정말 많이 도움되니까 반드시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세종대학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